우리 이상국 사장님께서 래퍼 출신이신데 한번 랩 한번 감상할 수 있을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조금만.
조금만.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거든요.
아, 네.
자, 자, 뭐 비트 필요 없으세요?
네, 그냥 이대로 한, 예.
네, 네.
요. 요.
두 분이 다 젊으시잖아요.
네.
카페를 하려면은 돈이 필요한데 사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셨었나요?
저희가 그렇게 어린 나이는 아니지만 친구랑 저랑 사회생활 하면서 이제 알뜰살뜰 모은 돈으로 저축해서 꼭 필요한 곳에 쓰려고 모았었는데,
음,
난 결혼자금인데.
아, 본전.
근데 같이 근데 저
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지금 카페가 지금 두 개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카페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들어요?
사천 조금 위?
사천 조금이?
네. 일 호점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네.
음, 커피 내리는 기계가 얼마씩 하나요?
천차만별이죠. 근데 내가 어떤 걸 쓰냐에 따라, 어떤 원두를 쓰냐, 어떤 상권에서 하냐에 따라서 머신을 구매할 때 좀 접근, 접근을 좀 달리 해야 되는 거고, 천만 원 넘게 봅니다.
음, 음, 천만 원 넘게.
예.
오. 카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커피 내리는 기계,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네.
사람이 먼저다.
네. 그 안에 있는 그 바리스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손님보다 내리는 사람이 중요하다.
네, 맞습니다.
손님이 제일 중요하죠.
<laughs>
아무리 잘 내려도 손님이 없으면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지.
음.
제가 결, 결론을 한번 내보세요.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리스타입니다.
바리스타.
예.
음.
카페의 기능이 완성되는 거는 고객과 바리스타 간의 어떤 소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커피가 맛있는 건 당연한 거고, 그 매장에 어떤 스토리가 있냐, 어떤 걸 풀어낼 것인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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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까지도.
손님이 제일 많았을 때 몇 잔? 손님이 제일 없었, 없었던 날은 몇 잔?
한 매장에서는 이백 잔 넘게 팔은 적 있어요. 네.
제일 적을 때는?
오픈 초기죠.
네.
이십 잔 안 되는 것 같아요.
십만 원도 못 번 거죠.
네.
몇 잔을 팔아야지 이득이에요?
백 잔 이상은 팔아야죠, 무조건.
근데 이제 고정 비용이 좀 들어가는 산업군이라서
어떤 게 가장 많이 나가요?
그냥 원료?
일단 임대료랑 뭐 원두값.
네. 네.
되게 좋은 재료 쓰신다고.
네, 원래는 삼천오백 원을 지금 아메리카노 금액으로 받고 있지만은 한 사천 원 이상은 받아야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어.
네, 짜, 짜, 예, 짜, 짜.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아, 그만큼 그 제품에 커피에 자신이 있으시다는 건데, 사람들이 카페 사장님 되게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나 바리스타 자격증 따가지고 그냥 카페 차리면 나도 사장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누구나 할 수 있죠, 사실.
음,
예, 누구나 할 수 있지만은 아무나 할 수는 없는 직업 같습니다. 예.
음,
같은 나이 또래들보다 돈을 못 모았던 것도 사실이고요. 돈을 많이 썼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게 하면서도 조금 모아서 이제 이 정도 되는 비용으로 일 호점을 문을 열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그 돈을 다 쓰고 불안감이 좀 많이 찾아왔던 것 같아요. 자신은 있었지만 안 오시면 어떡할까.
그쵸. 사업이란 게 항상 리스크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한 분 한 분 굉장히 소중했고 점차 이제 고정 손님들이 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음,
이 호점까지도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손님분들 한 분 한 분한테 정말 감사한 게, 길만 나가도 카페가 눈에 보이는 카페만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카페를 안 가시고 저희 매장을 와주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너무 감사해서 뭐라도 하나 더 해드리고 싶고 같이 대화도 나누고 일상도 공유하고 하다 보니까 손님분들이 마음을 움직이셔서 저희 매장에 한 명, 두 분씩 이렇게 와줘서 그게 축적이 돼서 이제 일 호점에서도 활성화가 되고 이 호점까지 또 온 것 같고, 지금 이 호점에도 많은 단골분들이 생성이 돼서 같이 좋은 관계로서 지역에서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말씀 훨씬 잘하시네요.
네. 수학을 잘했어서 네.
아, 못, 못해요. <laughs>
굉장히 논리적으로 <laughs>
이 직업에 대해서 현실적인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을지.
이상만 가지고 커피 바리스타를 꿈꾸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시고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바리스타.
음, 음,
근데 그 전문성은 내가 얼만큼 고민을 많이 하고 내 몸이 얼만큼 피곤한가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음,
그 업에 얼만큼 진지하게 임하고 있는가.
음,
카페라고 해서 바에서 우아하게 햇빛을 받으면서 멋있는 음악을 들으면서 커피를 내리고 있는, 물론 오픈 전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근데 오픈이 시작되고 났을 때 그렇게는 절대 안 되고 시스템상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음,
닦고 쫄고 기름칠 해야 되는 게 내 스스로를 괴롭혀야 돼요.
음.
예. 예. 스스로를.
명언이네요.
예.
어떻게 괴롭힙니다.
저는 자면서까지도 저를 괴롭혀요.
음.
자랑은 아니지만은, 예. 누워서도, 예.
꿈에서
예. 예. 꿈에서도, 예.
아, 직업정신 투철하시네요, 진짜로.
예.
<laughs> 왜?
그래서 내가 얼마나 피곤한가.
지금 피곤해 보이세요?
예. 그러니까
오늘, 오늘 손님, 오늘 몇 장 파셨어요?
좀 많이, 많이, 많이 팔았습니다.
많이, 많이 파셨죠, 오늘.
예.
예.
피곤했다라는 거는 결국에 내가 이, 그만큼, 예, 집중을 많이 했고, 현실적인 거는 진짜 전쟁터라고 많이 하잖아요.
보람 있었구나. 음, 그쵸.
저는 그걸 와닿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다들 고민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누구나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안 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다 보면 해야 하는 것에 매여 있어서 그렇게 계속 살아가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고민들을 하고 계신 분들께 두 분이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아직 어리고 이제 사회적인 지위나 많은 걸 이룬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뭐 조언을 해드린다기보다는 느낀 점을 말씀해드리자면, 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내가 그 하고 싶은 것을 했을 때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를 한다면 그래도 해볼 만한 건 것 같고,
하고 싶은 거를 했는데 정말 안 된다. 과감하게 떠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음,
안 되는 이유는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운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물론 뭐 뭔가 될 거야 라는 기대감에 할 수 있지만, 인터스텔라 영화를 봤을 때 행성에 갔잖아요.
음,
떠날 땐 빨리 떠나줘야, 만약에 그 안에서, 그 행성에서 떠나지 못하고 계속 있는다. 뒤돌아봤을 때는 내 친구는 아내가 있고 애가 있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황까지도
음. 래퍼는 진짜 좋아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빨리 포기하신 거예요?
안 돼서 안 되더라고요.
안 돼서?
근데 <laughs> 이왕 한번 사는 거 <laughs> 가장 좋아하는 일로 저는 이제 하고 싶은 건 무조건 해야 된다.
네.
하지만 정확히 해라. 이유 있는 고집을 부려라.
커피는 진짜 좋아서 하시는 거잖아요.
이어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남들 앞에서 얘기하는 걸 두려움이나 이런 건 많이 없는 것 같고, 자연스럽게 고객들하고 소통도 잘 하게 되는 것들.
음, 음, 음. 카페에서 뵀을 때는 되게 과묵하시고 조용하신 분인 줄 알았는데 마스크를 벗으시니까 말씀이 장난이 아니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밝습니다.
요즘 두 분 고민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될까 고민하고 있어요.
밥을 뭐 숟가락으로 먹을지 포크로 먹을지.
네. 어, 이게 저희가 밥을 <laughs> 잘 못 먹어요. 밥을 시켜도 손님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일단 안 들어가요, 밥이.
신경 쓰이니까.
아,
예, 식사 시간이 원래 다 있고 그대로 원래 가면서 밥을 먹곤 했는데 저희는 그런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각자 이제 막 시켜 먹기도 하고 굶을 때도 있고, 배달기사님 오시고 이제 뜯으려고 하면 이제
오시는 거예요, 손님이.
네, 그래서 버린 적 되게 많아요. 외식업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레스토랑도 오 분 만에 막 주방에서 막 다급히 먹는 모습도 많이 있었고.
이 소화도 잘 안 되고 좀 불규칙적이다 보니까 건강에 되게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고민이에요.
사업자면은 누구나 하실 만한 고민인데 같은 경쟁업체와 어떤 차별성을 가질 수 있을까?
음.
소비자분들은 새로운 걸 원하고 거기에 걸맞게 창의적인 발상도 해야 되고 또한 아이템도 준비해야 되는데 그런 거 어떻게 또 얻어낼지가 많이 고민이고.
음. 음. 경영학과 출신이셔서 그런지 사업을 확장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신 그런 게 돋보이고. <laughs> 먹는 거 고민했던 이유가 뭐야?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해 음식 냄새를 안 맡게 하시려고 하신 거니까 또 다른 마인드가 있는 거지.
네.
음. 삼 호점도 지금 오픈하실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큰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이천이십이 년 한 삼 분기가 될지 사 분기가 될지 아직 계획 중에 있고, 삼 호점을 새롭게 준비하는 생각을 하면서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디자인이나 일, 이 호점에 없던 것들을 좀 더 잘 풀기 위해서.
음. 뭐가 아쉬우셨나요? 일, 이 호점에서는?
일 호점은 아무래도 공간이 매우 협소하기 때문에 제가 의도한 거랑 좀 다르게 가더라고요. 바 형태로 제작을 했고 뒤에는 이제 조금 앉아있을 공간, 그래서 굉장히 좀 작은데 저는 그 손님들이 외부에서 오셨을 때 그냥 대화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거의 테이크아웃 매장으로 친구랑 이제 이 호점을 오픈할 때에는 조금 더 심플하고 좀 편안하게 좀 가자.
음.
라고 해서 이 호점을 열게 되었습니다.
삼 호점은 어떻게 계획하세요?
일단 계획은 지금 이 시대의 환경에 맞게 계속 움직여야 될 것 같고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일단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브랜드의 정체성을 조금 더 고객분들에게 노출을 시키고 홍보를 좀 더 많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음. 음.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 지역 어디든 코홀트 커피의 깃발을 꽂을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길 바랍니다.
음.
오래 하려면은 이제 물론 수익도 중요하지만 고객 창출을 하는 게 더 값어치가 있다고, 고객이 창출되다 보면 수익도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않을까.
음. 음.
경영학과.
아, 경영학과.
근데 뭐 이런 말들은 근데 누구나 쉽게 하는 말이죠.
네.
이걸 실, 실천에 옮기고 현실에 반영되는 게 어려운 거지.
피 이외에도 혹시 뭐 더 생각하신 게 있나요?
네. 일단은 그 소외 농가분들을 홍보하는 목적이 가장 크고요.
음.
그게 좀 더 활성화되면은 오히려 저희가 찾아가지 않아도 소외 농가에서 연락이 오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어요.
음.
그러면서 그분들을 소개하고 그분의 얼굴을 포스터화해서 뭐 잡지까지도 만들 수도 있고 사실 예.
어.
재밌는 걸 하고 싶습니다.
결과가 당장 눈앞에 나타나진 않은 거죠.
네.
씨를 뿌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음.
응?
씨를 뿌리고 계신데.
씨를 뿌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물, 물 주시면 돼요.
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얘기 한번 해, 해주세요.
일단 오늘 인터뷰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 감사드리고요. 카페의 취지라든지 저희가 갖고 있는 그런 마음가짐은 다 말씀드린 것 같아서 부족한 점도 많지만 좋게 봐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그리고 따뜻한 선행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인터뷰 님과 함께 짧지만 녹화를 좀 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네, 꼭 좀 많이 예, 응원해 주시고 동두천 많이 홍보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은 커피 한 잔.
어,
구독 누르신 분들께는 특별히 코홀트 커피 무료로 아메리카노 한 잔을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상국 사장님께서 래퍼 출신이신데 한번 랩 한번 감상할 수 있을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조금만.
조금만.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거든요.
아, 네.
자, 자, 뭐 비트 필요 없으니까 네, 네,
네, 그냥 이대로 한, 예. 요, 요. 오류동에서 태어나 나는 오류 없는 남자로 살아나가 열정이란 단어로 좀 미래를 정조준을 해. 흐릿한 초조 따윈 없어. 넌 박스에 미련 없이 털어버리네. 영점을 잡고 시작된 내 하루는 매출의 정점을 찍었네. 찍었던 사진 속 도진, 아, 다시 하겠습니다.
네.
영점을 잡고 시작된 내 하루는 매출의 정점을 찍어내. 찍었던 사진 속 도시는 우리로 인해 조금씩 변화해. 백지부터 시작된 스케치.
스케치.
오, 오, 랩 진짜 잘한다.
이상, 이상할 것 같은데, 영상이. 예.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아. 앞으로 우리 동두천에 오시면 코홀트 커피 한번 꼭 찾아주시고 힘터뷰 채널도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